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굿모닝입니다. 어, 저는 오늘 하루를 브이로그로 담아보려고 하는데요. 음, 제가 취준생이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취준생의 장점이라고 하면 여유롭다는 거? 잠을 많이 잘 수 있다는 거? <laughs> 이런 게 먼저 생각이 나는데요. 오늘 여유롭지만 바쁜 취준생의 하루를 담아보려고 합니다.
전 요즘에는 열 시에 일어나요. 열 시에 일어나니까 취준생치고 되게 게을러 보일 수 있는데 저는 잠이 많은 편이라서 열 시가 한계더라고요. 그래도 늦게 일어난 만큼 빠릿빠릿한 하루를 보낼 거니까 괜찮아요.
사실 아까 잠이 덜 깨서 꾸물거리다가 몇 시지? <laughs> 그래서 벌써 삼십 분 지났는데요. <laughs> 제가 생각한 스케줄보다 너무 늦었어요. 빨리 준비하고 아침밥 먹어볼게요.
유튜브에서 브이로그를 보다 보면 꼭 이런 요거트를 만들어 먹는 모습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그냥 따라 만들어 먹었거든요. 근데 이거 맛있어요. 그리고 이런 그래놀라 같은 것도 곁들여서 같이 먹으면 더 좋은 것 같아요.
완성! 자, 지금까지는 한량 같아 보였지만 이제 바빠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지금 공부할 준비물들입니다. 따란! 공부해볼게요.
어, 이제 일할 기록법을 작성을 할 때 좀 고려해야 되는 특성을 좀 정리를 해보면 사건.
저는 사실 코딩이 유망하다 뭐다 해가지고 남들 따라 컴퓨터 공학과를 나왔는데요. 적성에도 잘 안 맞았고 어영부영 졸업은 했는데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이게 맞나? 그래서 다른 건 다 남들 따라해도 진로만큼은 제가 큰맘 먹고 새로운 길로 결정했어요.
사실 저는 공대 나왔는데 보육교사 공부를 새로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웃기죠? 아, 잠깐만요. 말한다고 지금 강의 내용을 못 들었어. 잠시만요. 공부 마저 하고 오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컴공과 졸업 후에 보육교사 준비를 하고 있어요. 학점 은행제로요. 키즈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할 정도로 워낙 아이들을 좋아하기도 했고 교사가 되고 싶다는 생각도 했었어요. 큰 연봉 받고 취업한 몇몇 동기들 보면서 부럽기도 한데 그래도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게 우선 아닐까요?
<laughs> 저는 이렇게 나갈 준비를 다 마쳤고요. 아, 과제가 너무 많아가지고 카페에서 집중을 빡 해가지고 열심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친구도 만나러 갑니다. 그럼 나가볼게요. 안녕.
오늘의 착샷!
지금은 서점에 갈 일이 있어서 서점에 가는 길입니다. 아, 근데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벚꽃 이거 봐요. <laughs> 기분이 진짜 너무너무 좋은데 아, 진짜 너무 평화로워요. 약간 새 소리도 들리는 것 같고 너무 평화롭습니다. <laughs>
여기 평일 낮에는 한적해서 꼭 나와서 걸어요. 마음이 정화되는 느낌? 동화책을 좀 보려고 왔어요. 다 큰 애가 무슨 동화인가 할 수도 있는데 한 번씩 동화를 보면 동심을 찾는 느낌도 들고 예쁜 그림들이 많아서 기분이 좋아요. 엉뚱한 이야기를 보면 상상력도 늘어가는 느낌? 나중에 할 보육 실습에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어요.
요즘 동화책들이 이렇게 일러스트도 예쁘고 많이 그려져 있네요. 예쁘다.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예뻐서 종종 오는 카페예요. 저는 오늘 여기서 커피랑 그리고 요거 체리파이를 먹으면서 오늘 과제를 부셔보겠습니다. 완전 집중하고 있는데 친구가 왔어요. 태블릿은 잠시 치우고 친구랑 근황 토크해요. 학점은행제가 뭔지 궁금해 하더라고요. 친구한테 이렇게 학점은행제 막 알려주느라 진땀 뺐어요. 다시 과제 시작! 뭔가에 집중하는 제 모습이 저렇군요. 하나 빼고 다 했어요. 나머지는 내일.
소화 좀 시키려고 왔는데 노을에 취해버려서 맥주를 한 잔 더 뜯었습니다. 짠! <laughs> 너무 좋아.
노을 보면서 멍 때리다 보니까 생각이 많아졌어요. 내가 선택한 이 길이 맞을까? 안개가 가득 낀 길임에도 길이 쭉 나 있다고 믿으면서 걷고 있는 기분이에요. 그래도 나를 믿으면서 가볼게요. 안개 뒤에 목적지는 분명히 있어요.
벌써 원래 해 있었는데 해가 금방 다 지나갔어요. 이러고 쑥 내려가더라고요. 이렇게 오늘 저의 하루는 호다닥 끝났습니다. 아, 오늘 너무 열심히 산 것 같아서 나 자신 너무 수고했고, 그리고 오늘 저의 하루를 봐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또 내일 달려볼게요. 그럼 안녕!